자, 집에 가는 길에 생선 포 뜨려고 팔팔호 경현네 왔습니다. 풀로 청소도 해주시고 엄청 친절합니다, 여기. 자, 저 위에 작은 물고기들은 손질해서 구워 먹는 용도로 가져갈 거고, 피 빼주고 계시고, 요 밑에 건 회를 뜰 겁니다. 아유, 손질 진짜 시원시원하시다. 아우, <laughs> 근데 또 물도 시원하네. 자, 손질이 시작합니다. 전문가 포 슥슥 긋고 금방금방 뜨십니다. 쏨뱅이하고 볼락류를 뜨고 있고요. 볼락 맛있겠다. 순식간에 저렇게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광어 손질. 오자 광어입니다. 손질 시작. 참 쉽다. 막상 따라해보면 안 되는데. <laughs> 따라하면 어림 택도 없는데. 아,
먹고 싶지?
달라.
삼촌아, 먹고 싶지?
광어의 순식간에 포작업 완료. 자, 크네요. 맛있겠어. 자, 요거 지리탕 끓일 수 있는 족발이 머리 손질까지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 가운데를 쪼개가지고 국물이 잘 난다고 이렇게 해주면, 요건 껍질이고요. 자, 껍질은 데쳐서 먹으면 됩니다. 샥!
저기다 넣, 우리 박스에다 넣으라고 그 말이지.
자,
여기다 넣을 거야. 박스에, 아이스 박스에다 넣어.
저기다 넣을게요, 그냥. 네, 네, 네. 네. 족발이는 만지는 느낌조차 다르다고 하시네요. 탱글탱글한가요?
그럼요.
음.
탱글탱글 아주 쫀득쫀득하게 생겼는데.
아, 이건 엄청 정성스럽다, 더. <laughs> 아까 것도 잘해주셨는데, 이거는, 음, 한층 더 잘해주시는 느낌인데요. 족발이 포 뜨고 있습니다. 아, 맛있겠어.
이거는 넣어두고.
어. 쏨뱅이하고 뭔데? 이거 먹으려고 이거는 내일 다 서울 보내주고, 내일 저녁 때 그만해. 내일은.
내일, 내일 박스로 또 보내주라고?
네, 내일 버스 보내주고.
어, 그거는 언제 갖고 보내고. 삼촌 이거 하나 들고 사진 한 방 찍어.
<laughs>
잡았다고?
그래서 난 끝까지 있어야지, 미안해서.
그거 한 마리가 먼저 나면 안 되지.
자, 종류별로 다 넣어주십니다. 네.
깔끔하게 지느도 다 떼주시고 어종별로 분리해가지고 깔끔하게 처리해 주십니다. 좋아. 맛있겠다. 여기 팔팔호 경현네 왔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얼음하고 잘 해가지고 이거 뼈 지리탕 끓일 거하고 생선 손질한 거하고 다 해주시고 냉매 올리고 회는 이 회에 올려주십니다. 준비가 엄청 잘 돼 있어요. 포장을 많이 해보셔가지고 너무 잘 돼 있어요.